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였습니다. 얼마나 수고가 많고 얼마나 짐이 무겁습니까? 그리하면 우리 예수님 앞에 오십시오. 내 마음이 쉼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다고 하였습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네가 게으르기 때문에, 네가 못생기기 때문에, 네가 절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네가 폭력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남을 꾸짖고 남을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온유하다는 것은 너의 아픔을 안다, 너의 괴로움을 안다, 같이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겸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고 창조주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겸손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면 우리가 쉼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멍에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내 죄를 위해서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고 믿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멍에인 것입니다. 요새 달 날아가는 시대이고 우주 여행하는 시대이고 지구와 같은 별이 우주에 많이 있을 것인데, 아이고 어떻게 외계인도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습니까? 과학자, 교수님들, 유식자들은 사람이 창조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오래 지나면 진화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습니까? 이런 믿지 못할 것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내 생각과 내 지식을 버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예수님이 주는 멍에입니다. 예수님이 주는 멍에를 매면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오십시오. 얼마나 수고가 많습니까? 얼마나 무겁습니까? 예수님께 오셔서 내 멍에를, 내 짐을 예수님께 지우고 예수님이 주는 가벼운 멍에와 짐을 지시고 인생을 행복하고 또 의미 있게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